제가 여기 들어오시기 전에 저희들 질문 써주신 것 중에 눈에 하나 들어오는데 사실 저도 궁금한 거 있습니다. 우리 어, 우리 우리 이동호 교수님께서 이 질문 읽어주시고 답을 좀 주시면 좋겠는데요. 예.
유산균 과연 위를 거쳐 장까지 생존율이 얼마나 될까요?
이게 프로바이오틱 먹는 걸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살아남는 유산균은 얼마나 될까요? 이게 너무 중요한 질문이신데 보통 백분의 일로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백 마리 먹으면은 마지막까지 살아서 모든 전투를 거쳐서 장에 도달하는 것은 한 마리, 백분의 일. 그래서 대개 우리가 아, 유산균 그 옆에 이렇게 글자가 적혀 있는데 보통 한 십억에서 백억 한 알에, 한 캡슐에 십억 개 내지 백억 개 이상을 먹어야지 그 중에 백분의 일 정도가 아, 장에까지 도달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요즘은 장에 도달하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이게 언제 깨지냐면 여러분들 위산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위산이 보통 한 염산보다 조금 약한데 어, 페하라고 해서 산도가 한 이 정도까지 되거든요. 일 내지 이인데 그 여러분들 뭐 면도, 면도날 같은 거 삼켜도 녹, 녹아버리거든요. 근데 거기서 일 차 파괴가 되고 그다음에 쓸개즙, 담즙 때문에 이 차 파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로부터 보호해주기 위해서 요즘에는 코팅을 해요. 이렇게 겉에다가 그걸 저걸 바르는 거죠. 그러니까 보호막을 바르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코팅된 약물들이 지금 코팅된 유산균들이 지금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코팅된 것들은 백분의 일까지는 안 죽죠. 훨씬 더 오, 많이 살아남아서 어, 장까지 돌아가죠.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백분의 일 정도가 도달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